안녕하십니까? 저는 35년간 환자들을 진료해온 정진우 의사입니다. 올해 73세가 된 제 환자가 어젯밤에 선생님, 다리에 쥐가 났어요 라며 상담을 하러 왔습니다. 그 찢어질 듯한 고통에 식은땀을 흘리며 이불을 박차고 일어나는 모습을 생각하니 제 마음도 함께 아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깊은 잠에 빠져 있다가 갑자기 찾아오는 그 극심한 통증에 방 안을 뒹굴며 누군가를 부르짖었던 그 순간들 말입니다. 어떤 어르신은 쥐가 나면 정말 죽을 것 같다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더 속상한 것은 젊은 의사들을 찾아가면 수분 부족이니 물을 많이 드세요 라는 천편일률적인 답변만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연세에 물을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을 더 자주 가야 하고 그럼 또 잠을 설치는 악순환이 반복되죠. 오늘은 제가 35년 의료진 생활에서 발견한 그리고 제 가족들에게 직접 효과를 확인한 특별한 방법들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밤중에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다리쥐를 10초 만에 해결할 수 있고 아예 쥐가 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생활 습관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제가 후반부에 말씀드릴 얼굴의 한 부위를 자극하는 비법은 많은 어르신들이 기적 같다고 표현하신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다리쥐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실제로 경험한 40대 환자분의 생명을 구했던 사례를 잠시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다음과 같은 소중한 정보를 모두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째, 혼자 계실 때도 누구의 도움 없이 쥐를 즉시 풀 수 있는 얼굴 비법을 알게 됩니다. 둘째, 다리 쥐가 위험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는 경우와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하는 상황을 정확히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셋째, 젊은 의사들도 잘 모르는 우리 연령대에 맞춘 실제 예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넷째, 제가 90세 어머니와 73세 아내에게 직접 알려준 예방 생활 습관 3가지를 공유해 드립니다. 다섯째, 병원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1분 스트레칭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이 모든 정보는 제가 35년간 의사로 일하며 실제 환자들에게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입니다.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두 가지 비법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만 아실 수 있는 특별한 정보입니다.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무료 구독도 함께 해주세요. 좋아요와 무료 구독은 다리 쥐로 고통받고 계신 다른 어르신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다리 쥐에 효과 있었던 나만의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다리 쥐가 왜 위험한지 그 심각한 경고 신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절대 잊을 수 없는 환자분이 계십니다. 60대 남성분이셨는데 평소 건강하셨지만 한 달 전부터 자주 다리에 쥐가 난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다들 그렇듯 나이 탓이겠지 하고 넘기셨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이분이 자다가 왼쪽 다리에 심한 쥐가 나서 깨셨는데 평소와 달리 다음날 아침까지도 다리가 계속 아프고 약간 붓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틀 후 갑자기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다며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이분은 다리에 깊은 정맥혈전증이 있었고 이 혈전의 일부가 떨어져 폐로 이동한 폐색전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만약 이분이 다리 쥐를 단순히 노화 현상으로만 여기고 병원에 오지 않았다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자다가 쥐가 나는 우리 같은 연세의 분들 대부분은 다음 중 하나에 해당됩니다. 관절염 약이나 고혈압 약 같은 약물의 부작용, 오래 앉아 계시다가 갑자기 움직일 때, 밤에 이불이 차가워져 다리 혈액순환이 나빠질 때, 하루 종일 서 계시거나 걸으셨을 때, 그리고 평소 드시는 약이 우리 몸에 마그네슘이나 칼슘을 빼앗아갈 때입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한 쥐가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한쪽 다리만 붓고 열감이 느껴질 때입니다. 이는 혈전이 형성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둘째, 쥐가 풀리지 않고 오래 지속될 때입니다. 일반적인 근육 경련은 몇 분 내에 완화되어야 합니다. 셋째, 다리가 창백하거나 감각이 둔해질 때입니다. 이는 혈액 공급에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넷째, 심한 경우 숨이 차거나 어지럼증이 동반될 때입니다. 이는 혈전이 폐로 이동했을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 장시간 앉아 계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대부분의 쥐는 심각한 질병의 징후가 아니라 다음과 같은 원인들 때문입니다.
근육 피로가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우리 나이에는 근육량이 줄어들고 탄력성이 떨어져 작은 자극에도 경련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혈액순환 장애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거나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다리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전해질 불균형, 특히 마그네슘, 칼슘, 칼륨의 부족이 문제가 됩니다. 이는 근육과 신경의 정상적인 기능에 필수적인 성분들입니다. 약물 부작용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고혈압약 중 이뇨제, 콜레스테롤 약인 스타틴 계열, 일부 항생제들이 근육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면 환경도 영향을 줍니다. 너무 차가운 이불이나 부적절한 수면 자세는 근육을 긴장시켜 쥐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쥐가 났을 때 즉시 할 수 있는 응급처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펜과 종이를 준비하셔서 메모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이제 드디어 제가 약속드린 얼굴 비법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방법을 듣고 정말 그런 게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처음 이 방법을 들었을 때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제 90세 어머니께서 실제로 경험하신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니는 한밤중에 두 다리에 동시에 쥐가 나서 바닥에서 뒹굴며 고통스러워 하셨습니다. 혼자 사시는 분이라 도움을 청할 수도 없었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시도해 보시고는 정말 살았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방법은 바로 윗입술 중앙을 꼬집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다리에 쥐가 났는데 윗입술을 꼬집는다니 이상하게 들리시죠? 하지만 이것은 미국의 한 응급의학과 의사가 발견한 방법으로 실제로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쥐가 나면 집게손가락과 엄지손가락으로 윗입술 가운데 부분을 꾹 꼬집어 주세요. 다리 힘은 최대한 빼고 5초에서 10초간 꼬집기를 반복하세요. 보통 3회 이상 계속 반복하면 놀랍게도 대부분의 경우 통증이 금방 사라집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강하게 꼬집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약하게 꼬집어서는 효과가 없습니다. 아프더라도 정말 세게 꼬집고 잠시 쉬었다가 다시 꼬집는 것을 반복해 주세요. 왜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 걸까요? 서양의학에서는 이를 자율신경계 반사로 설명합니다. 입술 부위를 자극하면 우리 몸의 신경계가 다리 근육으로 보내는 경련 신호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경락의 연결로 설명하는데 우리 몸의 모든 부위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종아리 부위별 대처법이 다릅니다. 종아리 윗부분, 즉 무릎 아래 살이 통통한 부분에 쥐가 나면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하지만 종아리 아랫부분, 발목 쪽에 쥐가 나면 오히려 그 부위를 손으로 지그시 눌러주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승산혈 지압법도 효과적입니다. 승산혈은 종아리 뒤쪽 움푹 파인 곳인데요. 까치발을 들었을 때 종아리 뒤쪽에 파이는 그곳입니다. 이 부위를 엄지손가락으로 5초 이상 손이나 지압봉으로 강하게 3회 정도 눌러주면 쥐가 빠르게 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방법들의 가장 큰 장점은 어떤 자세에서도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워있는 상태에서도 앉아있는 상태에서도 심지어 거동이 불편한 분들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방법이든 세게 그리고 빠르게 자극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약하게 눌러서는 효과가 없습니다. 5초간 정말 힘을 주어 자극해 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쥐가 애초에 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90세 어머니와 73세 아내에게 직접 알려드린 예방법들을 공개합니다. 이 방법들은 단순해 보이지만 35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통해 검증된 과학적 근거가 있는 방법들입니다. 첫째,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물에 5분간 발을 담그세요. 우리 나이에는 말초 혈액순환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하루 종일 중력의 영향을 받아 다리에 고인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지 못하면서 근육의 산소와 영양 공급이 부족해집니다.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정체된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물 온도는 손등에 올렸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화상 위험이 있으니 주의하세요. 저희 어머니는 처음에 그런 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며 반신반의하셨지만 일주일 후 정말 다리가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은 매일 저녁 드라마 보시면서 족욕을 하시는 것이 일상이 되셨습니다. 둘째, 잠자리에서 발끝을 약간 높이는 것입니다. 베개를 하나 더 사용해서 발 밑에 살짝 받쳐주세요. 이렇게 하면 중력을 이용해 다리에 고인 혈액이 심장 쪽으로 더 잘 돌아가면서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합니다. 의학적으로 이를 정맥환류 개선이라고 합니다. 단순해 보이지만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제 아내도 처음에는 이상하다고 하셨지만 이제는 베개 없이는 못 자겠다고 하실 정도입니다. 셋째, 이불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다리가 차가워지면 혈관이 수축되면서 쥐가 더 잘 납니다.
전기장판을 사용하시거나 느슨한 양말을 신고 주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양말이 너무 꽉 조이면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발목 부분이 느슨한 양말을 선택하세요. 하루 1분의 기적 취침 전 스트레칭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단 1분만 투자해도 밤중 다리쥐를 크게 줄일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한 동작은 필요 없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침대 가장자리에 앉으신 후 한쪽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종아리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들도록 10초 동안 유지하시고 다른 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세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두 다리를 모두 펴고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발끝 쪽으로 손을 뻗어보세요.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편안하게 느껴지는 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이런 간단한 스트레칭이 왜 효과적일까요? 근육을 미리 늘려주면 잠들어 있는 동안 갑작스러운 수축이 일어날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마치 운동 전 준비 운동을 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제 약물 복용자를 위한 특별 지침이 있습니다. 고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약물들은 우리 몸에 전해질 균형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뇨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칼슘과 마그네슘이 소변으로 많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전해질 수치를 정기적으로 확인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스타틴 계열 콜레스테롤 약을 드시는 분들도 근육 관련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리 쥐가 자주 난다면 담당 의사에게 약물 조정을 상의해 보세요. 중요한 것은 수분 섭취의 타이밍입니다. 젊은 의사들이 물을 많이 드세요 라고 하지만 우리 연령대에서는 밤에 물을 많이 마시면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낮 시간에 충분히 수분을 섭취하고 저녁 8시 이후로는 수분 섭취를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렇게 하면 탈수로 인한 쥐도 예방하면서 숙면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앉아있는 시간이 긴 분들을 위한 특별 관리법도 있습니다. 요즘 많은 어르신들이 TV 시청이나 독서로 오랜 시간 앉아 계십니다. 이때 다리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쥐가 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다리를 흔들어 주세요. 굳이 멀리 걸어갈 필요 없습니다. 제자리에서 발목을 돌리거나 까치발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앉아 있을 때도 발가락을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발목을 돌리는 운동을 해보세요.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종아리 근육 펌프 작용을 도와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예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다리쥐로 인한 고통에서 많이 벗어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고 앞으로 어떻게 실천하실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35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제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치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작지만 꾸준한 일상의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배우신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쥐가 났을 때 즉시 대처법은 첫째, 윗입술 중앙 꼬집기입니다. 5초씩 강하게 3회 반복합니다. 둘째, 부위별 스트레칭으로 발끝 당기기와 지압법입니다. 근본적 예방을 위한 생활 습관은 첫째, 수면 전 따뜻한 족욕 5분 하기입니다. 둘째, 잠자리에서 발끝 높이기입니다. 셋째, 하루 1분 취침 전 스트레칭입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기억하셔야 할 것은 윗입술 꼬집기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응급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환자 중에 78세 김할아버지가 계십니다. 이분은 거의 매일 밤 다리 쥐 때문에 잠을 설쳤습니다. 가족들도 지칠 정도였죠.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 지 한 달 후 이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선생님, 이제 밤에 푹 잘 수 있어서 낮에도 활기가 넘쳐요. 손자들과 놀아줄 체력도 생겼고 부인과 산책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분의 변화를 보면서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건강한 노후는 결코 꿈이 아니라는 것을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새로운 건강 여정이 시작됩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밤 시도해 보실 것들이에요. 첫 번째, 잠자리에 들기 전 5분간 따뜻한 물에 발 담그기. 두 번째, 베개 하나를 발 밑에 받쳐서 발끝 높이고 자기. 세 번째, 침대에서 1분간 간단한 다리 스트레칭 하기. 그리고 만약 밤중에 쥐가 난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윗입술을 강하게 꼬집어 보세요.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시겠지만 직접 경험해 보시면 그 효과에 놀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어르신들에게 큰 희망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시도해 보시고 효과를 보셨다면 꼭 댓글로 경험담을 남겨주세요. 윗입술 꼬집기 정말 효과 있었어요. 족욕 후 정말 편하게 잤습니다. 이런 여러분의 솔직한 후기가 같은 고통으로 밤잠을 설치고 계신 다른 어르신들에게는 그 무엇보다 소중한 희망의 메시지가 됩니다. 제가 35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것은 의사의 처방보다 더 강력한 치료제는 바로 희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누는 경험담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에 더욱 세심하게 귀 기울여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는 젊은이들이 가지지 못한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삶의 지혜와 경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도 그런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의 경험과 의학의 발전이 만나 탄생한 소중한 정보들이죠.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리쥐라는 작은 불편함을 이겨내시고 더 활기찬 매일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의 어르신들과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건강 정보가 더 필요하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다음 영상의 주제를 결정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분명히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 봅시다. 감사합니다.